아, 좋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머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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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마야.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저 우크라이나에서 나나예요. 근데 진짜 달라지는 거 없어요?
산뜻하게 머리를 바꾸고 정성 들여 화장도 하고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아, 왜 그러세요? 열심히 잘 빼고 있는데요. 엄청 많이 빠졌는데 많이 예뻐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나나랑 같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가요! 와우! 뭐야 이거? 새인가? 여기 새랑 하늘이랑 너무 예쁜데? 저는 잘 어울려요? 아, 근데 피디님, 여기 마을이 진짜 예쁜데 그거 어딘데요?
모르겠는데요.
아, 여기 데리고 왔는데 뭘 몰라요. 아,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누구시죠?
아, 저 우크라이나에서 나나인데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피디님이 여기 마을이 너무 예쁘다고 했으니까 왔는데, 근데 마을이 이름도 모르고 무슨 마을인지도 모르겠어요.
어.
그냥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아, 여기 백운리 마을이고 내가 여기 백운리 이장인데 모르는 분이 찾아와서 누군가요?
진짜 운명이나 봐요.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운명이나 봐요.
진짜요. 백운 마을이에요?
예.
백운 뭐예요?
백운 마을은 저 하늘이 지금 푸르잖아요.
그쵸.
푸르고 구름이 하얗게 떠가고, 그래서 흰백자 구름문자, 그래서 아름다운 마을이라 이제 백운리 마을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연세 많은 드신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장수 마을이죠. 물 좋고 공기 좋은 데 사시니까 뭐 100세 가까이 되신 분들도 많고.
우리나라에서 할머니들이 60대, 70대 되면 이미 많이 먹다고 했고 죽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 아, 시원하겠다. 아, 어머니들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아, 여기 시원하겠어요, 너무. 아.
우리 시원하고 좋아요. 이리 와, 이리.
아, 그럼 저도 들어갈 수 있나요?
예, 요리 들어와, 요리.
네, 어떡해요.
아이고,
아유, 잠깐만요. 너무 행복해요, 잠깐만. 아, 어머니가 왜 잘.
발시려. <laughs> 야, 물이 그래, 이게 얼마나 물이 좋은지 몰라요.
아, 너무 좋네.
이렇게 발이 시리잖아.
그럼 어머니들이 여기 또 연세 몇 살, 뭐 연세가 어떻게 되나요? 물어봐도 되나요?
나는 여기는 80, 나는 80, 여기는 몇이야?
진짜요?
77. <laughs> 세다. <laughs> 근데 여기는 이 물이 엄청 좋아.
아니!
옛날 어른들이 한 1000년 됐는데 어른들이 잡수면서 대대로 내려오면서 우리 대거정 이렇게 내려와 이제 애들 대거정 내려가는 거예요, 이 물이.
진짜요?
그러니까 이 물을 먹으니까 건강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애들도 건강하고.
이거 머리 좋아서 이렇게 오래 사시는 건 같아요.
예.
진짜요.
나이 많이 먹었어도 이 물로 이렇게 씻으면 젊어져. 젊어져. 이뻐지고.
저 나이 많아 보이죠?
아니, 아이, 절대 미녀.
여기 많이 와야 되겠다. <laughs>
건강이야.
이렇게 뿌렸으니까 저도 젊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여기 좀 다녀봐야겠어요. 저도 오래 살려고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 올갱이 잡으러 왔는데 어떻게 왜 그렇게 많이 잡으셨어요?
네. <laughs> 맞아봤어요.
아, 저도 잡으면 되나요?
<laughs> 예, 잡아요. <laughs> 아, 잡을 거 요래 가지고 독을 요래 디비만 있어.
혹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저는 이름 모르겠지만 이런 거인 줄 알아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 소주 먹을 때 하는 거 있잖아요. 안주처럼. 어, 찾았다!
아유,
아!
이거 로 가서 저 가서 잡아.
어머님, 저 많이 잡았어요.
예? 아이고, 많이 잡았네.
에, 근데 이거는 뭘 해야 되나요?
<laughs> 국 끓여서 먹으면 맛있어. 전도 해 먹고 별거 다 해 먹어도 돼. 올뱅이 겉절이도 해 먹고 뭐.
전이요? 이걸로? 아, 비디님 이거 음식 해 먹을 수 있대요. 아, 참. 어머니, 저 고동이 많이 잡았어요. 아, 올뱅이요?
고동이 아니고 올뱅이. 어디서 잡았어 이거?
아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갔어요.
그래요?
이거는 먹으면 되는 거죠?
생걸로 먹는 게 아니고 닦아가지고 삶아가지고 또 이 까가지고 먹어야 돼. 이거 삶았는데 이거 좀 까서 먹어.
까봐. 어떻게 가요?
이거 또 이래 뿌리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니, 까서 여기다 놔야지.
그럼 이거 어디나?
가서 여기다 놓이지?
아니, 먹으면 어떻게 이거 해서 국 끓여 먹어야지.
이해됐다.
아니, 먹으면 되잖아요. <laughs> 꿀뱅이 저는 가는 거 제일 좋았어요. 그냥 딱, 슝, 딱, 슝, 끝, 끝. 얼마나 좋은데. 네, 알겠다. 소리가.
이게 시골 음식이요. 시골에서 먹는 음식. 올뱅이 잡아갔다 이렇게 뿌렸다 이렇게 이거 귀한 음식이요, 올뱅이.
이 아름다운 마을에 와서 제 손으로 만들었던 음식이, 아, 잠깐만요. 너무 배고파서 제가 먼저 먹고 할까요?
제가 얼른 배고픈데 빨리 먹어. 우리 먹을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고 다음에 또 찾아와.
맛있어 이거?
잡은 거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네 뭐 더.
여기 좀 잘라드려.
안 할 수가 없어요.
잘라드려.
먹고 있으니까. 골뱅이 진짜 많네요.
응, 먹어봐.
봐봐요. 와.
맛있어. 이거 시골 음식은 이렇게 맛있는겨.
고추랑 얼갱이랑 같이 씹고 먹어보면서 그 맛은 진짜 특별해요. 막걸리 땡기네요.
땡겨? 막걸리가 땡겨?
완전 땡기죠.
아, 그럴 줄 알고 인삼 막걸리를 준비했지.
너무 좋아요. 아, 우리가 다 고생했으니까 한 잔씩 할까요? 짠, 건배! 와!
너무 좋아. 아, 어머님들 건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좋다. 제가 원래 여행 많이 다녀왔는데, 근데 솔직히 인터뷰도 하면서 물어보고 다른 것도 하고 너무 재미없는데, 근데 이번에는 어머니들이랑 같이 이렇게 가족 같은 기분이 저한테 진짜 특별했어요. 와, 저기 집도 있고 바위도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데요?
아, 그래요? 저기가 부소담악이라는 데입니다.
부수다마 그거 뭔데요?
아, 부소담악이라는 것은 이 바위가 700여 미터 되는 바위가 연꽃처럼 아름답게 물 위에 떠 있다는 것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아, 배로 가시면 되죠.
배가 있나? 여기 없는데?
아, 뭐 제 배가 있습니다. 예.
누구 배예요?
네 배.
오, 역시 부자네요.
<laughs> 안전을 위해서 구명조끼를 입으셔야 됩니다.
자, 있습니다. 안정 제일.
아우, 우크라이나에서 온 여장군 같은데요.
장군이야, 장군. 자, 출발! 나는 구야 장군이야, 달려라!
나나 씨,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요?
아, 그냥 돌멩이인 줄 알았는데 진짜 예쁜 돌멩이에요.
아, 그래요?
아, 너무 예뻐요, 여기는.
<laughs>
와, 원래 모습이랑 가까운 모습이랑 완전 다른데요?
아, 다르죠.
너무 예뻤어요, 진짜로. 근데 여기는 어딘데요?
여기가 부소담악 맞은편에 있는 미르정원이라는 데입니다.
미르 정원. 그러니까 그거 뭔데요?
아, 미르란 게 우리나라 순수한 말로 용이란 뜻이에요.
용이요?
예.
그럼 여기 용 살았어요?
아, <laughs> 이 앞에 저 부소담악이 한 마리 암컷 용이고 황용이고, 이 미르정원은 수컷 청룡입니다. 두 용이 마주보고 있어서 미르정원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용대에서 많이 얘기해 하고 있으니까 저는 가만히 있었다가 뭔가 저도 전설에서 있었던 느낌이 있었더라고요. 그럼 아, 뭔가 여기 아니고 저기 뭔가 꿈속에 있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남자용 여자용이니까 둘이서 사랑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둘이 사랑하고 그런 아주 둘이 이렇게 아주 좋아하는 형국이잖아요. 이렇게 서로 감싸 안는 형국.
그럼 애들도 있겠네요.
<laughs> 애들.
그럼 선생님 애들이에요? 아들이에요?
<laughs> 용의 아들. <laughs>
저도 딸이 될 수도 있나요?
아, 그러면 용의 딸.
아니. 그래서 우리가 형제예요. <laughs>
현재. 예.
오빠!
<laughs> 오빠.
처음에 왜 여기를 데려왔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근데 배 타러 저기로 왔는데 진짜 예쁘고 진짜 뜻밖의 곳을 볼 수 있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곳은 잘 찾을 수 없고 한국에도 오래 살면서 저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찾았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유, 아, 님 나이 먹어서 그런 건가? 아, 너무 힘들어요. 옛날 같지 않아요. 아, 물 좀 주세요. 힘들어요.
물 말고 술 마시러 갈래요?
술이에요? 걸, 고. 문제는 제가 여기 19살 때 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우크라이나 먹어봤던 술 중에서 맥주밖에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저의 인생에서 다 술이면 한국 술이죠. 아, 연차장. 제가 사랑하는 술 드디어 먹을 수 있다. 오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아, 선생님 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는 지금 막걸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막걸리요? 아, 저 원래 막걸리 너무 좋아하는데.
맛 한번 보실래요?
저요 좋죠. <laughs> 비 올 때는 무조건 막걸리예요. 파전이랑. 아, 어제 비 왔는데 너무 먹고 싶다. 근데 이거 해야 되나요?
자, 밑에 있는 거를 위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저어주시면 돼요. 잘 골고루. 예, 예, 잘하시네.
아, 근데 술은 몸에 나쁘지 않아요? 전 건강으로 살고 싶었는데.
많이 드시면 몸에 안 좋죠. 예, 적당히 드시면 안정도 되고 장수하실 수도 있고 저 뭐 좋습니다. 오히려 적당히 드시는 술이.
그럼 저도 적당히 먹으면 짠수할 수도 있네요.
아이, 그럼요. 적당히 드시면은 장수하시죠. 근데 많이 드시면은 금방 죽어요.
그럼 앞으로 술 조금 먹으려고요. 조금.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누룩방. 근데 누룩 뭔데요?
아, 여기 누룩은 이제 그 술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재료예요. 한번 보시겠어요? 들어와 보세요.
네.
예.
아우, 이 꾸리꾸리 냄새 뭐죠?
<laughs> 이 꾸리꾸리하다니 이게 그 술 만드는데 얼마나 중요한 냄새, 이 냄새인데요.
아우.
한번 다시 한번 맡아보세요. 똑같아요? 이게 우리밀을 거칠게 빻아가지고 이제 좀 생소한 냄새가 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술이 되게 하는 이 씨앗들이 있는 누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술 만들 때 사용하는 발효제예요.
아, 근데 이거 냄새 나는데 어떻게 술 먹어요?
어떻게 술을 먹다니요? 아까 술 맛 보셨죠?
네.
예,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그쵸?
그렇게 맛있어지는 거예요, 술이.
아, 냄새가 이렇게 나는데 근데 술을 왜 그렇게 마시는 거죠? 처음에 냄새 맡을 때 그 뭔가 말 먹는 살이 있잖아요. 아니면 소 먹는 살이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어, 뭐지 이거? 이걸로 사람 먹는 술 만드는 건가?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술을 한번 담가 볼까요?
아, 저 술 좋아요.
아, 그러시구나. 잘 되셨네. 요게 이제 고두밥 준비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 이 준비된 누룩을 잘 이렇게 뿌려주세요. 잘 뿌려주시고, 예. 자, 물은 제가 부어드릴게요. 물을 부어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자, 이제 술을 담글 준비는 다 됐고요. 이제 요거를 잘 치대주세요.
근데 선생님, 근데 왜 저한테 지가 장갑으로 거는데 그쪽은요?
예. 저는 이거 제가 먹을 거니까. 예.
그럼 이거는요? 누구 먹어요?
거기는 위생적으로 이걸 하셔야 돼요. 저는 건강검진을 받는 사람이니까. 예.
지금 제가 건강검진 안 받는 사람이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예. 이제 술 다 된 거예요.
다 된다고요?
예.
아니 이렇게 술 만드는 쉽게 하는 거 뭐예요?
너무 쉬워 보이죠? 예, 원래 이런 과정이 되기까지는 누룩도 만들어야 되고 쌀도 100번 씻어야 되고 하루 저녁 불려야 되고 보두밥도 쪄야 되고 과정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전통주를 좀 더 쉽고 알기 쉽게 경험해 보기 위해서 요렇게 쉽게 준비해 가지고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90년 동안 있었으니까 지금까지 그거 계속 하시는 거는 완전 대단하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앞으로도 화이팅 하세요. 그럼 이거는 언제 먹을 수 있나요?
이거는 이제 열흘 뒤에 온도를 잘 맞춰서 보관을 해 놓으시면 이제 맛있는 술이 될 거예요.
아, 저 이거 술 먹으러 만들었는데 그럼 술을 어떻게 먹어요?
예, 그럴 줄 알고.
어머야! 얘는 뭐예요? 이름 뭐예요?
<laughs> 예. 아, 이거는 얘는 누룩이에요, 누룩이. 여기 지금 누룩이 들어가 있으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누룩이도 왔으니까 자, 같이 술 한잔 해봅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또 맛있다.
자, 우리 모두 다 누룩이도 한잔하고 나나 씨도 한잔하고 짠.
짠! 짠!
예.
와! 휴게소다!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어? 근데 비디님, 휴게소 오면 우리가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다 찍고 나서 집에 가야겠다. 너무 좋아요. 어떡해.
안 돼요.
왜요?
옥천 휴게소에 비밀의 정원이 있대요.
휴게소요? 지금 가면 안 돼요, 집에?
아, 비밀의 정원을 찾으면 돼요. 옥천 휴게소에서.
그럼 먼저 간식 먹고 그때 찾으면 돼요. 갑시다. 아, 너무 좋다. 간식 먹고 다른 거 먹고 좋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맛있다. 우크라이나는 휴게소에서 간식도 없고 밥도 먹을 수 없고 먹을 수 있는데 맛없어요. 근데 한국에서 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고 시원한 거 먹을 수 있고 한국 휴게소 최고예요. 아, 비밀 공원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여기 뭐 길도 없는데 이거 뭐. 네, 안녕하세요. 혹시 비밀공원 어디 있는지 아세요? 비밀공원이에요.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비밀공원 어딘지 아세요? 와, 비밀정원이다. 너무 좋아. 신난다. 와, 맛있게 생겼다.
그거 따드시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안 돼요?
예, 여기는 농업인하고 소비자들 오고 이렇게 관람객들 관람하라고 이렇게 지금 농사를 져놓은 포도 파고라 시설이거든요. 혼자만 와가지고 이렇게 따먹으면 다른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포도 구경도 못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많이 다는 것 같은데요? 저기 보시면 <laughs> 저기도 많은데요? 저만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와, 여기 너무 이쁜데? 근데 선생님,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농업인들을 교육시키고 그리고 찾아오시는 소비자까지 교육시키는 농심 테마공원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농업인들에게 기술을 가르쳐 드리고 재배 기술이라든지 또 소비자에게는 이 따기 체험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저희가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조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도 이거 직접 보세요.
저는 포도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laughs> 포도보다는 복숭아가 더 맛있거든요.
이 꽃은 무슨 꽃인가요?
여기는 원예치료실이라고 합니다.
뭐 꽃을 치료하나요? 아니면 제 마음도 치료할 수 있나요?
스트레스 받은 나나씨 마음을 치료하고 가는 곳이거든요.
아, 제 마음이요. 좀 요즘 마음이 좀 아파가지고 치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앉아서 치료 받을까요?
예, 일로 오세요.
좋아요. 여기 너무 이쁜데요? 근데 선생님, 여기 제 마음 어떻게 치료할 수 있나요?
앉아가지고 명상을 하시면서 냄새를 맡으시면서 포근하게 가만히 앉아 있으면 저절로 치료가 되실 거예요.
그렇게 치료할 수 있다고요?
네.
해볼까요?
예, 한번 해보시죠.
저는 한국에서 5년 있는데 우크라이나는 자주 못 가니까 그래서 잠깐 우크라이나 좀 생각이 했어요. 아름다운 옥천에서 제 신나는 체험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진짜 좋은 여행이었어요. 건강히 오래오래 사는 법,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이웃과 함께 즐겁게 사는 거 그거 아닐까요? 옥천에서 즐긴 뜻밖의 대한민국 즐거우셨나요? 그럼 다음에도 나나랑 같이 즐겁게 여행 가실래요? 그래서 다음에 또 봐요. 안녕.